안녕하십니까, 골든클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참엔지니어링입니다. 참엔지니어링. 어, 일단 디스플레이 장비, 디스플레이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오엘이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최근 어제부터였나요? 최근에 보면 어, 디스플레이 특히 오엘이디 관련주들이 좀 급등을 하고 있어요. 뭐 아이씨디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급등을 하고 있고, 어, 일단 시월 초였나요? 시월 초 중순에 삼성에서 큐디 오엘이디 투자안이 발표가 됐었죠. 오 년 동안 십삼 조, 십사 조 정도 투자안을 발표를 했는데, 그 전에 투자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그 투자안이 나오고 뉴스가 나오면서, 어, 모든 디스플레이 장비주들이 급락을 했었습니다. 왜냐하면 일단 뉴스를 기다렸기 때문에 호재에 이제 매도를 한 거고요. 두 번째는 투자안이 예상보다 투자 금액이 저조하다. 그러니까 금액이 작다라는 거. 세 번째는 대형 판넬에 대해서는 투자안이 나왔지만 소형 오엘이디에 대해서는 투자안이 나오지 않았다는 실망. 이 세 가지가 이제 겹치면서 급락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어느 정도에서, 어, 지지를 확인을 하고, 어, 최근 이제 시월 말쯤이었죠. 이제 바닥 이제 서서히 올라오면서 최근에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이는데, 결국은 뭐냐면 두 가지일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어, 삼 분기 실적 발표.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좋았던, 나빴던, 어떤, 어떤, 어떻든 간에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실적이 좋았던 종목은 더 올라갔고, 반면에 실적 부진할 거라는 것 때문에 주가가 못 올랐던 종목들은 오히려 불확실성 해소 때문에 올랐고, 그래서 여러모로 이제 실적 발표가 끝나면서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는, 어, 일단 삼성이 투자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수주가 나올 거다. 에다가 플러스 중국 오엘이디 업체들이 이제 투자안을, 어, 투자를 시작을 할 거다. 그러면 수주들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. 최근에 또 수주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두 가지 정도가 엮이면서, 어, 주가가 지금 강세를 띠고 있고요. 어, 제가 예전에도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오엘이디는 계속해서 관심을 갖자. 반도체하고 마찬가지로 일단은 투자안이 나왔지만 수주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<clears throat> 주가가 re-rating하면서 level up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참 엔지니어링도 오늘 어제 수주가 나왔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어, 주가가 이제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차트적으로 보면은 크게 보면 지금 쌍바닥을 만들었고요. 이제 장중이지만 전고점을 또 돌파를 했고요. 그렇다면 여기서 백이십 선만 지지를 된다라고 하고 오일선 지지가 다시 한 이, 삼 일 후에 조정, 아, 조정 후에 만약에 지지가 확인이 된다 그러면 레벨업이 금방금방 될 것 같아요. 천오백 원, 그 다음에 전고점 천팔백 원까지 레벨업이 쉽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아직까지 테마를, 그러니까 테마가 지금 순환매를 도는데, 어, 바이오 테마를 대체할 것들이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테마로 디스플레이가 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. 네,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